자, 여러분, 혹시 DaVinci Resolve Fusion 작업하시면서 "아, 이거 왜 이렇게 느려?" 하고 답답했던 적 있으시죠? 오늘은 바로 그 속도를 확 끌어올려줄 진짜 강력한 workflow 팁, Saver 노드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죠. 막 멋진 효과, 복잡한 효과를 딱 넣는 순간 재생바가 그냥 뚝뚝 끊기면서 아, 정말 속 터지죠? 다들 경험 있으실 거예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그 원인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네, 범인은 바로 이겁니다. 노드 트리가 복잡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막 수십, 수백 개 노드를 엮어서 엄청난 효과를 만들잖아요. 그럼 DaVinci Resolve는 그걸 재생할 때마다 한 프레임 한 프레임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계산해야 되는 거예요. 정말 엄청난 노동이죠. 그러니까 어때요? 결과는 뭐 뻔하죠. 끊임없이 버벅거리는 재생 화면. 이건 뭐 창의력을 발휘하라는 건지 인내심을 기르라는 건지 모를 지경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더 이상 인내심 테스트는 그만해도 됩니다. 이 모든 문제를 정말 우아하게 해결해줄 해결사가 있거든요. 바로 오늘 우리가 배울 Saver 노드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비유를 하자면 요리랑 비슷해요. 우리가 아주 복잡한 요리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때마다 채소 썰고 고기 재우고 소스 만들고 처음부터 다 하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죠? 자주 쓰는 재료는 미리 딱 손질해서 구워두거나 소스는 대량으로 만들어 놓죠. Saver 노드가 바로 그거예요. 복잡한 계산 과정을 한번 미리 구워두는 겁니다.
좀 더 기술적으로 말해볼까요? Saver 노드는 우리가 만든 그 복잡한 노드 트리의 한 부분을 아예 별도의 영상 파일로 렌더링 해버리는 거예요. 결과물만 딱 저장해 두는 거죠. 핵심은 이거예요. 한번 이렇게 파일로 만들어두면 컴퓨터는 더 이상 그 수백 개의 노드를 일일이 다시 계산할 필요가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냥 완성된 영상 파일 하나만 틀어주면 되니까요.
와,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은데 복잡한 거 아니야? 싶으시죠? 전혀요. 진짜 놀랄 만큼 간단합니다. 딱 4단계. 이 4단계만 따라오시면 여러분의 작업 속도가 완전히 달라지는 걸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바로 한번 보시죠. 자, 보세요. 첫 번째, 노드를 추가해야겠죠? Shift 플러스 스페이스바 누르고 Saver 검색해서 딱 추가하고요. 두 번째, 이걸 어디에 연결하느냐? 내가 여기까지는 이제 끝났다 하는 렌더링하고 싶은 노드 트리 맨 마지막에 그냥 쭉 연결해주면 됩니다. 세 번째는 이제 설정이죠. Saver 노드 클릭해서 어디에 어떤 이름으로 어떤 파일 형식으로 저장할지 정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제일 중요하죠. 상단 메뉴에서 퓨전 누르고 Render All Saver를 딱 눌러주면 끝!
진짜 이게 다예요. 정말 간단하죠? 자, 이렇게 간단한 과정을 거쳤을 뿐인데 과연 어떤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이 진짜 아하! 하고 무릎을 팍 치게 될 순간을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죠.
이 차이를 보세요. 왼쪽이 전, 오른쪽이 후입니다. 지긋지긋하게 우리를 기다리게 했던 그 caching 작업이 딱 한 번의 렌더링으로 끝나버립니다. 뚝뚝 끊겨서 도무지 뭘 확인할 수가 없었던 재생은요, 그냥 스페이스바 누르면 바로 슝 하고 나가는 실시간 재생으로 바뀌죠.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바로 그 낭비되던 기다림의 시간이 전부 고스란히 여러분의 창작 시간으로 돌아온다는 뜻입니다. 이건 정말 엄청난 변화예요.
아, 그리고 여기서 진짜 화룡점정 마지막 퍼즐 조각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Loader 노드입니다. 우리가 Saver 노드로 렌더링해서 만든 그 파일을 이번엔 Loader 노드로 다시 불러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 수백 개짜리 무겁고 복잡했던 노드 덩어리가 가볍고 심플한 영상 파일 노드 딱 하나로 바뀌는 겁니다. 와, 성능이 안 빨라질 수가 없겠죠?
물론 Saver 노드를 그냥 막 쓰기보다는 몇 가지 중요한 설정들을 알아두면 훨씬 더 좋습니다. 뭐 복잡한 건 아니고요. 결과물의 퀄리티를 내 입맛대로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컨트롤들이니까 핵심만 빠르게 짚어드릴게요.
자, 먼저 파일 포맷. 이건 결과물을 어떤 그릇에 담을지 정하는 건데 보통 고화질 작업을 할 땐 Open EXR을 많이 써요. 그리고 비트 심도는 이건 그냥 퓨전이 기본적으로 32비트 환경이라는 것만 기억해 두시면 돼요. 아주 중요합니다. 압축은 당연히 파일 용량이랑 화질 사이에서 줄다리기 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채널. 투명한 배경, 즉 알파 채널까지 같이 저장할 건지 아닌지를 여기서 결정해 주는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Saver 노드로 작업 속도를 정말 말도 안 되게 올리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어떠세요? 당장 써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제는 여러분이 직접 경험해 볼 시간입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프로젝트를 딱 여시고요. 가장 버벅거리고 가장 속썩이던 그 부분에 Saver 노드를 한번 적용해 보세요. 그 이전과 이후의 차이, 그 짜릿함을 꼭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